칼리반 작전 시작. 그대들이 여기 모인 것은 최우선순위 구출 임무 때문일세.
오, 밀지마!
화력팀이 여럿 실종됐어.
그들은 경비가 삼엄한 군체 의식을 조사하러 생태도시로 갔습니다. 지난 몇 시간 동안 교신이 전혀 없었고요.
아!
그래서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
이거 그리고 부캐는 다른 인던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이거 문양 먹어야 됨. 이거 인던마다 문양이 따로 있음.
음.
이런 거 정도는 또 딱 수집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왜 쉔크야, 이거?
몹이 다르네.
그러니까. 왜 쉔크가 나오지? 뭐 할 때마다 다른 거야? 저거 아크지, 지금.
아크네.
제가 볼게요, 제가.
Oh my god.
<clears throat> 이거 다른데? 그 내용물이?
잠금 장치가 새 것이에요.
그냥 다 때려잡으면 되죠.
군체가 최근에 문을 봉인했어요.
우리 어차피 맞춰왔으니까.
조심하십시오, 칼리반. 몰락자들이 그쪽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.
요!
근접 옵션이 있기 때문에 맞으면 안 됩니다.
아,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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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
매우 아픕니다.
깜빡하고 있었어. 깜빡하고 있었어.
터뜨렸고 오른쪽에 왼쪽도 터뜨릴게요. 왼쪽 잡았고
어? 와, 셌다. 오, 장난 아닌데?
거의 그러니까 한 대도 안 맞을 생각으로 해야 돼. 너무 아파.
네.
아, 파워탄이 없는데, 못하고.
아 맞다, 이거 충전하고 왔어야 되는데. 일단 딸피거든요. 잡았어요.
선봉대 기록에서 군체의 의식에 대한 정보를 찾는 중입니다.
<clears throat> 3만 점. 점수 잘 오르네.
죽음 실험에 대한 언급이 많군요. 칼리반, 무슨 일이 일어나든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. 모두 끝까지 살아남아야 합니다.
안 돼! 제발! 내 고스트를 파괴했잖아!
살아남는 것 정도는 바랄 수 있겠죠. 전? 들려요? 실종됐다는 수호자 중 하나인 것 같아요. 신호 출처를 추적하죠.
들립니까? 칼리반? 칼리반! 사령관님, 응답이 없습니다.
이거 지도 안 보이는 거 은근히 불편하다.
영문을 모르겠네요. 수호자가 여기 있어야 정상인데 말이죠.
저 보이드 아니야? 보이드?
수정이 공허빛으로 가득했어요.
좋았고. 어그로 누구예요?
저요?
가서 꼬북게 하죠.
막성, 이거?
야, 들고 이거 몹 소환되는 거 보고 가고.
어우,
공허빛은 수호자만이 생성할 수 있어요. 군체가 그걸 어떻게 손에 넣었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.
<clears throat>
역시 좋아, 좋아. 벌써 4만 점인데? 이게 15점, 15분부터 점수가 줄어든다 그랬나?
잠깐만요.
네. 근데 한 18분 정도까진 괜찮아요.
이건 일종의 소환 인장이에요.
어차피 그 배수 때문에 깎여도 더 올라가기 때문에 떨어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른 게 아니라서.
생태도시 깊은 곳에는 마력의 망이 존재하는데 그 망의 동력이 공허빛이죠.
역시 아사 딜도님 덕분에.
놈들이 저 아래에서 공허빛을 써서 뭔가를 소환하고 있어요.
아유,
누구 들리나요?
이번엔 또 이쪽에 있네.
무슨 소리가 들렸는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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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자발라 사령관님, 들리시나요?
이 작품 조심.
네, 들려요.
아, 살았네요.
여기?
근데 소리가 너무 작아요. 다른 데로 가볼게요.
아크.
군체는 이 수정이 없으면 아무것도 소환할 수 없어요.
아크 깨졌어요. 뒤에 뒤에 뒤에.
했어요. 역시 존나 아파. 어어어어. 완전 하드 트롤인걸? 아, 저 옥 어떡해.
스니퍼 있어도 상관없어.
<laughs> 나 진짜 파워턴이 없어.
아, 숨었어. 안 보여 얼굴.
오호,
막았어요 그거. 아크 깨졌어요.
오,
그 옆에 쫄 너무 많아.
여기는 테이코3.
화력팀 들리나요?
들려요. 누가 같이 있나요?
저 멀리 아크 두 마리.
아니요, 저 혼자입니다.
네, 아래 쫄 잡고 가. 야, 탄이 없다.
딸피. 로고 잡았고. 앞에 아크. 야, 아크 한 마리.
처음엔 9명의 분대로
내가 일단
어디 가셨지?
내려왔는데 놈들에게 하나씩 당했죠.
마법사 죽이고 있어서
마술사 하나가 제 친구의 빛을 흡수해서
앞에 마법사 하나 죽였어.
이거
어떤 수정체로 집어넣었어요.
놈들이 수호자들을 수억하고 있어요.
아, 와, 이거.
오! 아, 진짜 칼 한 번에 <laughs> 피다는 거 보소. 마법사 저거 하나만 잡으면 끝나요. 어, 끝났어. 다 끝났어. 아니.
나이스.
일단 탄 챙기고.
옵션을 하나 빼도 되겠는데? 점수가.
이게 다 수호자예요.
우리 지명수배 어떻게 할 거예요?
뭐가요?
지명수배
뭐, 잡아도 되고.
와, 씨.
잡을 거면은 돈 거기다 쓸게요, 제가.
네.
큰 놈 하나 있지 않나, 여기 오거?
아니, 여긴 없어. 이쪽으로 오는 길에는 나이트만 두 마리 있어.
저거 다 아크.
어, 어. 근데 문제는 존나 많아.
네, 샷건이 <laughs> 그냥 소총을
일단 뚫은 거부터 하나씩 잡아. 뚫은 거부터 하나씩 잡아.
소총 들고 죽는 게 확실히 낫겠네요.
아니, 캐논도 먹고 가야지. 공허 완료?
저기가 아마 void가 있어요.
아크 공허.
아크도 좋네. 이거 할부님이 들어주세요. 아마 여기 나이트 있을 거라서 내가 가야 될 거야.
어, 뭐야?
헤헤.
아크.
이제 저 벽으로 뛰어가서 anomaly를 부셔야 될 것 같다. 아, 뭐야 이거. 어우 씨.
뒤질. 어그로 보고 가요, 그냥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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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Go go, 나랑 데스티니.
나이스 팀워크.
저한테 생각이 있어요. 테이코를 찾아봐요.
저기 void일 거예요, 아마 여기가. 아닌가? 파수인가? 모르겠네. Void 맞지?
예.
테이코, 데리러 갈게요.
아니, 절대 내려오지 마세요.
보호막 좀 깨주세요.
테이코, 잘 들어요. 수정을 사용해서 의식을 교란하면 돼요.
자폭 조심, 여기.
이길 수 있다고요.
좋은 생각이네요. 그런데 여기 수정이 하나도 없어요. 됐어요. 그냥 그 계획대로 가죠.
하지만 수정이 없다면서요.
아직은요.
이거 궁 안 써도 되겠네.
절대 안 남았어, 저거. 아, 이제 또 불 들어왔네, 저거.
자폭 조심, 자폭 조심. 잡았어요.
뭐?
자폭 다 잡고 가요, 자폭.
자신을 희생했어요. 이것도 여기까지.
이거 어그로면 그냥 숨어서 쫄만 정리해요. 위험한 거.
기사 다 컷? 나 어그로. 다 숨었어.
저, 또 죽겠다. 아이, 쫄.
얘는 여전히 시체 능력하네.
저 궁 쓸게요.
네, 숨으면 공 한번 써주시고.
네.
저 어그로예요, 저 어그로.
오케이.
눈 감았어요.
오고 머리가 안 보여.
때가 됐어요.
일단 마법사부터. 저 공어.
이거 확실하게,
마법사 공어.
총알 없어. 총알 없어, 지금.
어.
총알 줘.
아, 일단 내가 뚫어볼게, 이거. 안 되는구만요.
딜이 아예 거의 안 바뀌는 수준이야.
총알. 총알 먹었어요.
이거 양 사이드에 있는 애 잡고 가요, 잡고.
네.
안전하게 그냥. 구슬 들어야 나와.
저거 들어야 나와요, 들어와.
제가
둘 다 공어요.
저 공허해요.
네.
하나 잡았고, 왼쪽. 그냥, 오케이.
오케이, 역을 지금.
그냥 가면 되겠다, 지금. 오케이.
아이고.
응, 응. 대리님 살려주세요.
어그로 좀 보고 먹어. 나 어그로인 것 같은데.
네.
나야, 나. 님이 살려야 돼, 님이.
괜찮아, 괜찮아. 아, 괜찮아. 잡을 수 있어.
다 죽었더니
나이스.
오케이.
계속 시도하게.
칼리반, 들립니까?
네, 들려요. 우리가 군체를 처리했어요. 그런데 화력팀은 못 데려왔어요.
아, 쉽네. 뭐, 12만 점이야?
알겠네.
아, 뭐야, 이거.
우리는 오늘 전사한 이들을 기억할 걸세.
너무 이지하잖아.
이제 올라오게. 잘해주었네.
또 변두리.